물속에서의 완벽한 시야 3종 고글 비교. 여름 대비 필수 시청. 오, 이 제품 뭐지? 아이 눈 보호를 위한 고글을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커스터스 워터밤 방수 고글인데요. 특히 물총놀이를 좋아하는 아이들에게 딱입니다. 착용감도 아주 우수하고 안경처럼 편하게 쓸 수 있어요. 김서림 방지 기능까지 있어서 야외 활동할 때 시야도 뽀얗지 않게 유지해줍니다. 또한 디자인이 깔끔해서 아이가 거부감 없이 착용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 1+1으로 두 개 세트라 가성비도 good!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 바로 추천 갑니다. 오, 이 제품 뭐지? 여름에 물놀이 할 때 필수품인 고글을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네브몰의 투명 고글, 워터밤 물안경인데요. 디자인이 깔끔하고 투명해서 시야 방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착용감도 정말 편안하답니다. 눈에 이물질이 들어가는 걸 막아주니까 하드렌즈를 착용하는 분들에게도 아주 좋죠. 또한 캠핑이나 요리할 때도 활용 가능하다는 점. 가성비가 뛰어나서 여러 용도로 사용하기에도 부담 없어요. 자, 여름 물놀이 준비되셨나요? 이거는 정말 괜찮은데요? 바로 추천 갑니다. 오, 이 제품 뭐지? 여름 물놀이를 준비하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아쥬르코어 김서림 방지 워터밤 투명 고글인데요. 가볍고 심플한 디자인으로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려요. 특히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어 눈을 보호해주고 김서림 방지로 시야도 확실히 확보할 수 있답니다. 길이 조절 가능해서 착용감도 편안하고 물놀이 중에 눈에 물이 들어갈 걱정 없어서 정말 유용해요. 페스티벌이나 야외 이벤트에서 사용할 수 있는 필수템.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 바로 추천 갑니다.